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십니다. 우리의 아픔도 아시고 또 보이지 않는 상처까지도 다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짊어지고 있는 모든 질병과 삶의 문제들까지도 다 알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우리의 등에 짊어진 모든 무거운 짐들을 다 내려놓고 주님만이 주시는 참된 자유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인생 중에 가장 중요한 가치 중에 하나가 있다면 그것은 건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 아무리 돈을 많이 가져도 또 많은 권력을 소유했다 하더라도 건강 하나 제대로 지키지 못하면 그 어떤 것도 큰 의미가 있을 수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건강하게 살면 세 가지의 단순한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는 잘 먹어야 합니다. 둘째는 잘 싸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잘 자기만 하면 건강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세 가지 중에 어느 것 하나라도 부족하게 되면 우리의 건강에는 이상 신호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몸의 건강에 있어서 면역이라고 하는 부분은 참 중요한 요소입니다. 왜냐하면 면역은 우리의 몸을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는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오늘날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잘 관리하면서 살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면역 체계를 무너뜨리는 요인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운동이 부족하고 식습관이 나쁘고 수면이 부족하면 면역이 떨어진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보다도 면역을 떨어뜨리는 더 큰 원인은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사람이 만약에 사람이 받는 스트레스가 계속해서 지속이 되면 신체의 밸런스가 깨집니다. 호흡도 불안정해집니다. 그리고 혈액 중에 산소도 감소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스트레스는 면역 체계에 매우 좋지 않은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은 면역 체계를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적절한 운동과 영양 섭취를 통해서 건강을 지키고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권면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여러분의 건강은 어떠십니까? 지금 여러분의 컨디션은 좀 괜찮으신 편입니까? 분명한 것은 우리의 몸과 마음은 언제나 건강해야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모든 면에서 건강하기를 바라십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모두가 가장 잘 되기를 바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인생 속에서 고통을 겪고 힘들어하는 모습, 하나님께서는 결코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왜 그러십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니 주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이 잘 되기를 바라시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잘 되기를 바라십니다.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풍성한 삶을 누리고 복된 삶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누가복음 11장 11절로 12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자녀인 우리 모두에게 가장 좋은 것들을 허락하시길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시간 오늘 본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발견하며 하늘의 위로와 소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 말씀은 예수님께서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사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베데스다 연못의 위치는 예루살렘 양문 곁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수많은 병자들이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맹인들도 있었고 다리 저는 사람, 또 혈기 마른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아마도 추측건대 이 외에도 더 많은 질병을, 더 많은 종류의 질병을 앓고 있었던 사람들이 그 주위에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렇게 많은 병자들이 베데스다 연못 주위로 몰려들었을까요? 왜냐하면 당시 베데스다 연못에는 병을 낫게 하는 효험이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효험을 누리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천사가 베데스다 연못으로 내려와서 물을 움직일 때에 가장 먼저 연못으로 들어가는 딱 한 사람만이 치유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하나의 전설 같은 이야기이고 뭔가 믿겨지지 않는 허황된 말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베데스다 연못에 대한 설명을 기록한 부분을 보게 되면 가로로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것이 신빙성이 있는 이야기인지 아닌지 정확하진 않지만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다는 그러한 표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 그 베데스다 연못의 그 전설을 듣고 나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베데스다 연못 곁에서 물이 움직일 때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오랜 시간 동안 자신을 괴롭혔던 지긋지긋한 질병에서 해방되기를 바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물이 움직일 때에 오직 1등으로 몸을 담그는 한 사람만이 병고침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이 처음 움직였을 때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연못으로 달려들었겠습니까? 1등이 되지 못한 사람들은 또 얼마나 허탈해하면서 자기 자리로 돌아갔을까요? 이러한 모습은 마치 오늘날 원하는 대학교나 직장에 들어가기 위해서 치열하게 경쟁을 하는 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연상케 합니다. 그런데 그 주변에는 38년 동안 어떤 질병으로 인하여 한 자리에만 계속 누워 있었던 한 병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병명이 무엇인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그 병자가 38년 동안 그 자리에 언제나 누워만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에게는 처음부터 일어설 수 있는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베데스다 연못의 효험은 애초에 꿈도 꿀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38년의 세월 동안 병을 앓으면서 지내온 삶은 어쩌면 고통의 연속이었고 어떤 면에서는 단 하나의 소망도 기대할 수 없는 어둠의 시간이었습니다. 그 누구도 거들떠보지도 않았던 삶, 그 누구도 관심을 가져주지 않았던 삶, 한 번도 일어나지 못하고 누워만 있는 삶, 그것이 바로 38년 된 병자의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병자 앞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다가오셨습니다. 그에게 관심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상태를 살펴보셨습니다. 또 그에게 말을 걸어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께서 바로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다가오셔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또 말씀하신다면 주님은 우리에게 어떤 눈빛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실까요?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 나를 바라보시는 주님의 눈빛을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그 눈빛을 상상할 때에 여러분은 어떠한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또 여러분을 바라보시는 주님께서는 여러분 각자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이 시간 우리를 바라보시는 주님의 눈빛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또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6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38년 된 병자에게 다가가셔서 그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런데 6절의 상반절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미 병자의 상태를 다 알고 계셨습니다. 6절 상반절을 한번 보시면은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말씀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주님은 이미 다 아시고 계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38년 된 병자의 모든 사정을 아시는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사정을 다 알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주님은 우리의 모든 아픔을 다 아십니다. 우리의 모든 질병을 다 아시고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들을 다 아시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주님께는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38년 된 병자의 모든 상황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주님께서는 38년 된 병자에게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네가 낫고자 하느냐? 38년 동안 그 병자가 병을 앓았던 시간 동안 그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그에게 건네주었던 사람이 있었을까요? 아마도 단 한 사람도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38년 된 병자에게 그 누구도 관심을 갖지 않았을 뿐더러 그의 병이 나을 거라고는 그 누구도 상상조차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병자는 자신에게 다가온 예수님의 질문 앞에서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드러냅니다. 네, 주님, 저 정말 낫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베데스다 연못이 움직일 때마다 그곳에 1등으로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나를 도와주지 않아서 저는 연못 근처에도 갈 수 없었습니다. 병자는 체념하면서 주님께 대답했습니다. 7절을 보면 병자의 대답에 관하여 성경은 다음과 같이 증언합니다. 한번 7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7절 시작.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아멘. 이 구절을 보니까 38년 된 병자가 얼마나 병이 낫고 싶어 했는가 우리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항상 누워있는 신세다 보니 연못이 움직일 때에 스스로의 힘으로 그곳에 절대 도달할 수 없었습니다. 병자는 누군가가 자신을 도와서 먼저 연못에 넣어줘야만 베데스다의 효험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38년 된 병자를 거들떠보지도 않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관심사는 오로지 자기 자신의 병이 낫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 누구도 도와주지 않고 자기 힘으로도 어찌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병자는 그저 모든 것을 다 포기한 심정으로 그동안 성문 앞에 누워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병자를 향하여 치유와 회복을 선포하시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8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아멘.
주님께서는 병자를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여기서 우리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표현 중에서 너 병이 나았다라는 표현이 아니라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말씀하신 것에 주목해야 합니다. 왜 주님께서는 내 병이 나았다라는 직접적인 표현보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라는 표현을 쓰셨을까요? 먼저 우리는 이 두 가지의 표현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내 병이 나았다는 표현은 그냥 말 그대로 병이 나았다는 의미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병자가 예수님으로부터 너 병이 나았어 라는 말을 들으면 그는 그냥 그 말씀대로 주님의 치유를 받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는 표현 속에는 단순히 병이 나았다라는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는 표현 속에는 가장 먼저는 내 병이 나았음을 먼저는 믿어라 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병이 나았음을 믿는다면 그 믿음으로 이미 고침을 받은 사람처럼 행동하라는 뜻도 담겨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우리 각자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분명 주님의 자녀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때로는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우리에게 정확한 정보로 말씀하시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그 이유도 설명하시지 않고 그냥 이것을 하라고만 말씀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 생각과 내 마음에 주님의 말씀이 납득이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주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먼저는 순종하는 믿음, 그리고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믿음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비록 주님의 의도가 뭔지 잘 모르겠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표현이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주님께서 말씀하셨다면 우리는 적극적으로 믿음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우리의 순종하는 믿음과 행동하는 믿음을 통해서 주님의 능력을 우리의 삶 속에 부으시고 역사하여 주십니다. 그런데 본문 9절을 보면 38년 된 병자는 주님의 말씀에 대해서 순종하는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행동하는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랬더니 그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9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9절 시작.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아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행동했을 때에, 믿음으로 응답하고 믿음으로 반응했을 때에 병자는 38년 동안 그를 주저앉혔던 병마에서 완전히 해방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우리 주님께서는 삶의 문제로 고통받는 주의 자녀들, 그리고 질병과 어려움으로 고통받는 모든 주님의 자녀들에게 다가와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 말씀이 어떤 사람에게는 내가 자유하기를 원하느냐? 내가 행복하기를 원하느냐? 내가 기뻐하기를 원하느냐? 내가 평안하기를 원하느냐? 다양한 모습으로 그 질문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말씀하시고 또 질문하실 때에 여러분은 어떠한 응답으로 나아가시겠습니까? 먼저는 그저 주님의 말씀 앞에서 자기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 솔직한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 뜻대로 되지 않고 내 힘과 능력으로 되지 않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제가 해볼 만큼 해봤는데요, 잘 안 됩니다. 주님, 너무 힘이 듭니다. 주님, 지칠 대로 지쳐버렸습니다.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인정하십시오. 우리의 질병의 문제, 죄의 문제, 자녀 문제, 직장 문제, 학교 문제, 그리고 신앙생활의 문제를 비롯한 인생의 모든 부분들에 관하여 주님께 솔직하게 다 말씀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에게 찾아오셔서 이와 같이 말씀하실 것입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주님께서 이미 해결해 주셨음을 믿고 행동하십시오. 주님이 이미 고쳐주심을 믿고 행동하십시오. 주님이 이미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고 참 기쁨, 참 평안을 이미 주셨음을 믿고 주님을 찬양할 것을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사정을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지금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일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삶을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회복을 명하시고 치유를 선포하시고 문제 해결에 관하여서 말씀하여 주십니다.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주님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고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믿고 행동하면 그때부터 주님께서는 능력과 기적으로 우리의 삶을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십니다.
주님의 말씀에 대하여 순종하는 믿음, 그리고 행동하는 믿음을 통하여 주님의 전능하신 능력과 기적, 그리고 충만한 역사를 누리고 경험하는 모든 수지광성의 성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는 주님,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주님 앞에 우리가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의지하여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에 깊숙이 개입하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때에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음성 앞에 순종하는 믿음, 행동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무한하신 능력, 충만한 기적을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누리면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